자, 경기 시작합니다.
절대 금메달을 따주겠어.
선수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새로운 재능을 찾은 걸지도 모르겠는걸. 이 정도야 간단하지. 헤엄을 칠 줄 알아? 아무거나 열어봐도 되는 건가? 새로운 재능을 찾은 걸지도 모르겠는걸. 제법 멋지잖아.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니.
이 동선당 하나라서 아마 저 위에 구석에 있는 상자에 있었나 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싶어졌다. 쓸만할지도 모르지. 금메달을 직접 만...
흰목인데 내가 너무했지?
세상에 유령은 없어. 금메달을 직접 만들 수도 있겠는데?
내가 흰목이란 사실을 인지를 못했어요.
나름대로 익숙한 곳인데 먼저 가진 사람이 주인인가? 이런, 좀 자랑하고 싶어졌다.
생나싸움 좀 늦겠는데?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캐시는 뭐.
경기 전엔 나도 모르게 기도를 했지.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갈게요. 내가 도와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드레날린 있네.
어이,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하다니.
음, 캐시가 싱글벙글 웃고 있는데 현우야.
누가 놀래킨다면 반드시 응징하겠어.
둘 다 내꺼. 맛있다. 이거는 둘 다 만만한 상대니까 생나싸움을 하고 갑시다.
이런 조작으로 멀리까지 볼 수 있는 건가?
아마 근데 계속 꼬일 거야.
얕보지 않게 조심해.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
나이스. 누 하나 누구였지? 비앙카였나? 나이스.
얕보지 않아.
수아 말고 하나 더 있었는데? 그게 누군지 모르겠네.
세상엔 유령은. 자, 내게 덤빌 녀석은 누구지?
유키 혼자? 유키 혼자면 괜찮지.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마늘빵 좋아요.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어차피 유키 뭐 그렇게 안 빠르니까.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괜찮으세요.
헤엄치지 않아.
집중.
뭐 아파.
수영에서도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말리게 될 거니.
이쪽입니다.
이게 나.
헤엄은 물속에 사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날
유키 건 아닌 것 같은데.
와요 덤벼봐요.
다시 죽이자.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아, 이게 벽궁이야?
꽤 뚫어주세요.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아, 못 잡겠다.
나도
발사.
아, 제발. 나 끝까지 따라갈래, 근데.
너와 같은 처지겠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아요.
나도 원하지 않았어.
아,
알아.
될 거야.
물속에서는 지지 않아.
이건 일로 뛰어야 돼요. 점프 거리 주면 안 되니까.
놀랐지? 시작할까?
죽진 않겠죠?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이러면 운석으로 가야 되는데, 운석 공장? 운석도 못 가네. 걸어가야지 뭐 이러면. 와, 근데 아프다. 아니, 저 템이 저렇게 아플 일이야?
자,
나쁘지 않죠? 와, 진짜 세다 너.
얕보지 않는 게 좋아.
볼까?
아니 너무 센데 데미지가? 왜 내가 밀리냐? 아, 저거 너무 사기 아니야? <laughs> 아니 이상하네.
양궁장은 있는데 수영장은 없다는 거고.
너무 센데요? 이거는 그냥 호텔에서 시켜야지 이제.
아무거나 열어봐도 되는 건가?
머리띠, 머리띠가 없는데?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피스브링어? 뭐야?
어느 쪽일까?
일로 나왔는데?
꿰뚫어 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맛있다, 씨. 너무 맛있다.
그나마 숨이 트이는 곳이군.
미치도록 맛있다 그냥.
덤벼라!
저리가! 시선도 마음도 내 것이야.
너 궁 빠졌으니까 넌 뒤졌어. 일로 나오려고 하면 넌 뒤지는 거야 이제.
바라던 대로 만들어졌어.
여기 씨씨 따놓고 저거 제니 맞이할 준비하자.
이런 조작으로도 멀리까지 볼 수 있는 건가?
우리 제니 친구.
헤엄을 칠 줄 알아? 알아.
와.
뭘 봐? 보려무나. 넘보지 마.
어, 큰일 났는데 이건?
얕보지 않아.
내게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싸움이 치열해집니다.
어, 뭐가 이렇게 세요? 야, 어떻게 사전설 대 일전설이 비벼? 이건 난 진짜 아니라고 본다.
중요한 건 본능적으로 알아채는 거다.
저거 뭐냐? 페르소나가 없어서 그런가?
먼저 가진 사람이 주인인가?
제니가 힘들다고요? 아니 그냥 몇 대만 그냥 팡팡 쳐면은 스승이 곧 공템인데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도둑놈 새끼들 많네 이거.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이에요.
열하게 해주세요.
헤엄을 칠 줄 알아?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잠깐 빠져보세요.
얕보지
생존자가 사망.
위험이란 건
기지개는
생존자가 사망했. 아,
아, 와드 없어, 씨. 죽었다 이거. 아.
정신은
아, 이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진짜 와드가, 와드만 있었어도 이기는 건데 와드가 없어, 와드가. 나 진짜 열받아. 아, 이거 킬도 못 먹은 게 너무 크다. 아, 이게 Q로 뺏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직원으로 뺏었어야 했는데, 킬 뺏었어야 됐는데 패시브도 못 뺏고 아까.
이번 기회에 금메달을 따주겠어.
자, 경기 시작합니다. 선수분들 모두 본인의 위치를 확인해야 돼요.
음, 어때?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압정이었나?
아니, 안 그래도 유튜브에도 그 뭐지?
이 정도야 간단하지. 음, 어때? 이 정도야 간단하지.
약이었는데 말이지.
얕보지 않는 게 중요하다. 동료들이 봤다면 놀랐을 거야. 제법 멋지잖아. 반드시 응징하겠어. 동료들이 봤다면 놀랐을 거야. 제법 멋지잖아. 남의 물건은 아니겠지.
그냥 전 시즌 티어에 대비해서 조금 해주지 않을까요? 아, 정확히는 모르겠네. 뭐 근데
종교도 좋을 때가 있어. 마음이 놓이거든. 쓸만할지도 모르지.
원래 꽃 안 캐왔네.
헤엄을 칠 줄 알아?
바본가?
아무거나 열어봐도 되는 건가? 금메달을 직접 만들 수도 있겠는데? 와라!
어, 네네네. 아, 수고 많으십니다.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젠장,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니.
어, 피선 하나 못 구했는데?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건 아니야.
응? 얘는 어디 갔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쟤는 어디 갔길래? 뭐 운석 싸움 가보자.
엘리베이터가 타고
애들 많으니까 뒤늦게 가도. 어?
경기 전엔 나도 모르게 기도를 진짜 덤비겠다는
불탈 준비는 끝났어. 따뜻하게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테템이 없나?
불 속에서는 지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스테가 있었으면 이겼는데 스테가, 아, 이래서 <clears throat> 그 이런 걸로는 안 돼.
정신 동물을 좀 씹는 게 좋겠어.
생존자가
알겠어. 야, 자이르가 저 오 초 컷이야. 우리 싸우면 안 돼.
그나마 숨 트이는 곳이야.
친구야. 자이르 웃고 있다, 임마.
경기 전엔 나도 모르게 기도를 했지.
이거 봐. 자이르가 저 치고 있다니까. 얘야. 일로 와. 내가 네가 무서워서 안 싸운 줄 알아? 어, 잠깐만. 조금 무서워해야지도.
헤엄은
내가 네가 무서워서 그런 건 줄 아냐고, 임마.
두 명 남았습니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clears throat> 템이 어떨까나.
난, 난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어, 이게 맞아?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야, 야생동물 다 죽이면서 가야 돼요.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야생동물 <laughs> 다 죽이면서 가야 돼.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없으니 이렇게 조용하군. 난 헤엄은 칠 줄 알아?
아우, 쉣. <laughs> 잠깐만, 타임! 나 이것만 만들고 하면 안 될까? 어이, 좁은 길목은 안 좋아.
덤벼라.
간디바 다 빼고 와.
헤엄은 칠 줄 알아?
잡았다, 이거.
임시 안전지대 종료.
팔이 짧아, 팔이.
이제 보안 콘솔 주변에서 마지막 전투가 벌어집니다.
어.
얕보지 않아.
아, 잡아, 잡았어야 됐는데, 여기서. 아, 내가 실수해가지고, 이거. 아, 근데 나 세다잉? 나 세.
이런, 좀 자랑하고 싶어졌다.
쫄지 마. 나 세. 어?
덤벼라. 벗어날 수 없어.
피도 안 채우고 왔단 말이야?
말게 될 거다.
어, 이건 좀 선 넘지, 임마.
되고 싶어.
야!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이거를 피를 안 채우고 온단 말이야? 너무 안일하다, 이 녀석아.
이게 그 증거다.